자, 이천이십오 오늘 카테배, 카테님이 오늘 이렇게 경기 프리대회 열어주셨거든요. 있는 거 없는 거 다 끌어 모으셔가지고, 예, 일 등 어쨌든 지참, 이 등 치킨 기프트, 삼 위 그리고 치킨 기프트, 예, 그리고 참가하신 분 모두에게 신세계 백화점, 예, 상품권을 선물로 주시기로 하셨어요, 카테님이. 어, 일단 카테님 너무 감사 말씀드리고, 자, 오늘 결승 멍님과 그리고 위도님 누가 과연 우승의 자리를 차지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경기 십이 선입니다. 예, 십이 선 보겠습니다.
네.
Help me! Come on.
시작하시죠. 네, 우측이 멍님이고 왼쪽이 위도님. 아, 이 선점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어, 역시 발록이라서 들어가는 게 다릅니다.
아, 이게 맥이 센 무기들이기 때문에 또 특징이 한 방이 한 방이 무섭거든요. 와, 역시 막상막하라서. 우와. 예, 제가 카운터 해드리겠습니다.
이야,
위도님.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일단 위도님이 먼저 한 점 앞서가십니다.
Come on.
자, 두 번째. 두 번째 라운드. 야, 이게, 와우. 맥이 너무 세가지고 지금 다들 한 대 한 대가 엄청 셉니다, 지금. 아! 와, 또 위도님이 한 점.
아,
지금 상당히 어뢰가 굉장히 낮거든요, 지금 위도님이. 근데도, 예, 멍님보다 낮은데 지금 명중률에 대한 의심이 좀 갑니다.
그쵸, 그쵸.
명중률이라는 말의 의미, 의미가 이게 과연 명중률이
Help me!
<laughs>
맞는지.
Follow me.
명중률이라면 명중률이 높으면 높을수록 원래 잘 들어가야 정답인데 오늘 좀 그런 틀을 깨는 지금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위도님이. 와, 이게 뭐지 이거 진짜.
이야, 음,
예, 멍님 참교.
참교하겠습니다.
와, 이게 뭐지 진짜.
아, 저는 일월에 낮추겠습니다.
예, 일월에 나 지금 지참 쓰고 계시죠?
네, 지참이 세 장입니다.
아, 있는데 한 개 낮추신 거구나.
Follow me.
예.
네.
자, 와, 맥 터졌다. 와, 야, 이거는 지금 벌써 사 점 앞서가십니다.
어우,
아직 뭐 십이 선이기 때문에 모르지만,
이 정도면 지금 제 세팅의 어뢰 값을 굉장히 잘 맞춰 놓은 거죠.
예.
네.
예.
기본적으로 맞춰 놓은 게 상대방한테 안 들어갈 수도 있는데 이렇게 잘 들어가는 거면 뭐 굉장히 잡아놓은 어뢰에 적합한 상대를 만난 겁니다.
와, 지금 한 대 한 대가 큽니다 지금. 그리고 지금 위도님이 장교가 한 번 남았거든요. 와,
그쵸.
제발 콜드 게임 안 되게 기도하겠습니다, 멍님.
<laughs>
어, 진짜 근데 어뢰가 이게 예전에 질딘 생각나네. 질딘 할 때 일부러 저희가 저래를 잡았잖아요.
그쵸, 그쵸.
그때 먹힐 때가 있거든요.
맞아요.
그런 원리일 것 같기도 하고 좀. 어, 지금 한 대 한 대 너무 센데.
근데 이게 이제 끝까지 가면 정말 맞고 아니면 또 흐름일지 한번 또 지켜보겠습니다.
<gasps> 네, 흐름이라게 하거나 흐름이라기 보기에는 라고 보기에는 조금 너무 심한데요.
그러게요.
이때까지 멍님이 몇 분을 잡고 올라오셨는데 근데 이렇게 많이
그쵸. 어, 너무 잘 들어오긴 합니다. 네, 놀랍게 들어옵니다.
들어가는 건, 예.
콜드 게임 면하겠습니다.
어, 그 말하는 순간 <laughs>
가자! 자, 이런 기운이 따를 때는 아, 우승하셔야죠.
와.
하지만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에요.
아니, 멍님이 뭐, 무슨 대책을 좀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검지에 힘을 좀 더 주십시오, 빨리.
어, 대책은 이미 썼습니다. 기도를 할 뿐입니다.
아, 이번엔 면하나요? 와, 이번에는 좀, 오, 이번 면했습니다.
어, 요번엔 해야죠. 네. 그래도
연승의 기적을 보여줄지. 연승의 기, 연승의 기적을 보여주시면 이거 진짜 완전히 베스트입니다.
아, 어뢰 하, 네.
이거는 역대 남을.
그래도, 그래도 어제 한번 어뢰 잡아보긴 했는데 기대감을 가지고 오긴 했는데, 아,
와.
야, 이건 어뢰가 너무 지금 적합하네요.
예. 이거 약간 좀 선생님 수준인데요, 지금.
그러게요.
학생과 약간 제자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그것도 제자가 그, 그냥 제자가 아니라 거의 신입생이죠, 이 정도면.
어, 오늘부터 저래를 좀 잡아봐야 되나요? 와.
어뢰.
자, 한 점 따라갑니다.
<clears throat>
지금 위도님 사 점 남으셨거든요.
그죠.
어, 좀 연구해 볼 만하네.
과연.
아, 노픽업입니다. 노픽업. 슬러시하고 노픽업. N O P I C K U P.
Help me.
요렇게. 예. 아, 조드님이 삼 위 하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충준님 고생하셨습니다.
예.
아, 멍님이 한 점 한 점씩 일단.
오늘 조두님도 아까 보니까 풀스를 세팅을 굉장히 야무지게 해오셨더라고요.
예.
어, 그래서 질 뻔했습니다.
Follow me. Help.
자, 멍님 오늘 치킨이냐 지참이냐.
왠지 어, 맛있는 거 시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분위기로는.
와, 지금 멍님 느낌이 어떻습니까? 감이 어떻게?
느낌, 감이 없습니다. 지금 이 정도면. 왜냐면 상대방이 잘 때려도 저도 잘 들어가면 뭔가의 가능성이 있는데 제가 이미 처음부터 지금 안 들어가고 있는 어뢰이기 때문에 어 라고 말을 하는데 근데 마무리까지가 잘 되냐가 문제인데 어, 마무리가 너무 늦습니다.
Help me. Come on.
예, 마무리가 안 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느낌은 조금 어, 뭐 한 C 정도입니다. B 마이너스 C 정도입니다.
음,
가능성은 희박하나 흐름이 아예 넘어온다는 전제하에, 하지만 상대방 그 템이 저렇게 좋으면 또 그만큼 또 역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Follow me. Help.
아, 이거 보세요. 너무 잘 들어와요. 그죠?
한대 한 대가 엄청나네요 지금.
역시 발록 발록 하는 이유가 안정성도 있고 높은 맥댐도 있고.
어, 그러면서 한 점 일단 조금 조금씩 가져가시는 멍님.
아, 셀프 자첸을 해주셨어요.
Come on. Help.
네.
네. 저쪽에 기운이 있는 것 같아서 내가 가져가겠다. 아, 바람이 저쪽에서 불었나요?
오, 멍님 이 점, 이 판 중요합니다 진짜. 어, 설마.
Come on.
아, 진짜 한 대 한 대가 정말 아프네요.
아, 근데 또 흐름이란 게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흐름일 수도 있고 이게 또 아까 그 장교한 효과가 지금 <laughs> 나타나는 건가?
아, 그러게요. 모르겠네요. 네.
이 판 진짜 위, 위도우, 위도우님은 지, 지금 이 판 정말 중요합니다.
자, 한번 자신하셨으니까 예. 그쵸. 그래도 아직 여유가 많이 남으셨기 때문에 위도우님. 그리고 장교도 남아있다는 거 인지하시고 나중에 장교도 하시면 됩니다.
근데 또 그 장교가 실패 장교로 가버리면 큰일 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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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이거?
그럴 수도 있죠.
아, 장교 하셨습니다. 약간 흐름 끊길 수도 있고 이게 와, 모르겠다 이거.
알다가도 모르는 경기가 진짜 재밌죠. 과연 어떤 장교를 저희 잼마님이, 위도우님이 하고 오실지 기대가 됩니다. 무기일지 아니면 어뢰 조절일지.
지금 고민 엄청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지금 중요하거든요, 엄청. 와, 지금 거의 뭐 십육 강에서 지금 결승까지 오신 거잖아요.
그쵸, 그쵸.
예. 아, 훌스로 바꾸셨어요 지금. 발록스피어 맥 십삼 달린 이제 어뢰를, 어뢰를 올리시겠다.
어.